안녕하세요, 미자 언니입니다. 여긴 바로 서울고속버스 터미널인데요. 대부분 사람들이 여기를 고터라고 줄여 부르기도 하는 곳이죠. 우리 미자들의 소풍이랑 수련회와 같은 학교 행사가 별로 남지 않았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가장 고민되는 건 코디 고민이잖아요. 그래서 옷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고터에 와서 미자 언니만 가지고 있었던 꿀팁을 나눠드리려고 해요. 같이 가보실까요? 먼저 고속터미널 지하상가를 찾아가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지하철과 버스로 가는 두 가지 방법을 모두 준비했습니다. 저는 삼 호선에서 내렸는데요. 고속터미널역 삼, 칠, 구 호선 모두 팔 다시 일이랑 팔 다시 이 출구로 향해서만 가시면 돼요. 생각보다 가는 법은 매우 간단하답니다. 같이 한번 가볼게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팔 다시 일, 팔 다시 이 출구가 구 호선이라서 카드로 한번 환승을 해야 돼요. 여기는 구 호선으로 가는 환승 게이트이기 때문에 비용은 따로 추가되진 않아요. 팔 번 출구로 쭉쭉 가줍시다. 출구 게이트에서 카드를 한 번 더 찍어줘요. 저기 팔 번 출구 나가는 곳 표지판이 보이시죠? 이제 거의 다 온 거예요. 나가는 곳으로 계속 가면 이렇게 고터 지하상가 중앙광장이 나옵니다. 다들 잘 찾으셨나요? 이제 버스에서 내려서 지하상가로 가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버스에서 내린 다음에도 지하철과 마찬가지로 팔 다시 일, 팔 다시 이 출구를 찾으시면 되는데요. 팔 다시 일이랑 팔 다시 이 출구는 고터 건물 맞은편 반포 쇼핑타운 주위에 위치하고 있어요. 팔 다시 일 번, 팔 다시 이 번 출입구와 상관없이 나가면 이렇게 지하상가 중앙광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지하상가에 도착했으면 옷을 사러 가야겠죠. 이번 꿀팁을 위해서 미자 언니가 오랫동안 다녔던 가게들을 미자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옷가게와 가방과 같은 액세서리, 그리고 양말, 그립톡 등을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곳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스토리지 이십일입니다. 여기는 옷 종류가 진짜 다양해요. 간편하게 입을 수 있는 캐주얼한 패션, 그리고 꾸미고 싶을 때 입고 싶은 원피스들도 가득가득하답니다. 대부분 가게 앞쪽에 걸려있는 것은 만 천 원이에요. 진짜 저렴하죠. 이렇게 예쁜 플라워 원피스가 만 천 원이라니. 저 리본 블라우스는 미자 언니도 사고 싶었던 거예요. 다른 가격대에 있는 것도 거의 만 원 후반대나 음, 제일 비싸도 삼만 원 정도라서 부담 없이 옷을 구매할 수 있답니다. 두 번째 옷가게는 룩이에요. 여긴 캐주얼한 옷들이 유독 눈에 띄었는데요. 파스텔 톤의 색감이랑 다른 옷가게에서 보지 못했던 옷들이 많았어요. 이렇게 귀여운 체크 원피스도 만원! 진짜 저렴해요. 단돈 오천 원인 티셔츠도 있었답니다. 확실히 캐주얼한 옷이 진짜 많죠. 그리고 이렇게 직접 제작하신 에코백도 같이 판매하고 계세요. 헉, 진짜 단돈 오천 원이라니. 이건 고터에서만 진짜 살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다음은 모든 종류의 가방이 만 원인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소호인데요. 소호에서는 이렇게 귀염 뽀짝한 가방들이 모두 만 원이에요. 크로스에서 멜 수 있는 가방들이 다양하게 있고 이렇게 에코백들도 판매하고 있어서 선택의 폭도 넓답니다. 가게 앞쪽에만 있는 가방만 만 원인 줄 아셨죠? 근데 가게 안쪽의 제품들도 전부 다 만 원이랍니다. 정말 대박이에요, 진짜. 고터 완전 최고. 여기는 어딜까요? 바로 고터에서 유일하게 양말이 단돈 육백 원에 살 수 있는 곳이에요. 국산 양말이 육백 원이라니 주인분 남는 게 있으십니까? 그렇다고 해서 디자인이 진짜 이상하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다들 다 귀엽고 퀄리티도 짱짱 완전 good이랍니다. 이렇게 귀여운 페코짱 양말도 육백 원, 무지 양말도 육백 원. 완전 개이득이에요. 긴 양말, 짧은 양말 이렇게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곳은 슈퍼마켓인데요. 여기는 이름과 다르게 블링 블링한 액세서리를 판매하고 있었어요. 그 중에서 가장 눈여겨봐야 할 공간은 귀걸이가 세 개에 만 원인 코너. 진짜 너무 다 예쁘지 않나요? 완전 반짝반짝. 근데 귀를 안 뚫어서 귀걸이를 못 낀다고요? No no, 걱정하지 말아요. 슈퍼마켓에서는 귀찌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대부분의 귀찌도 삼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 반지도 있어요. 친구와 우정링 하기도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귀걸이 아래에는 이렇게 슬라임도 있더라고요. 마지막은 고터에서 제일 그립톡을 싸게 살 수 있는 곳이에요. 다른 곳은 다 오천 원 정도 하던데 제가 미자들을 위해서 제일 저렴한 곳을 찾는데 성공했습니다. 바로 빨강인데요. 이렇게나 다양한 그립톡을 단돈 이천구백 원에 살 수 있답니다. 토토로 그립톡 완전 귀엽죠? 근데 이거 이천구백 원이에요. 너무 싸. 그리고 에어팟 케이스랑 키링도 같이 판매하고 있었어요. 가게에서 옷을 골랐으면 구매를 해봐야겠죠. 처음 고터 지하상가에 가면 구매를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잘 감이 안 올 수도 있어요. 미자 언니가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속터미널 지하상가는 한번 입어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옷을 거울에 대보는 수밖에 없답니다. 왜냐하면 지하상가 내에는 탈의실 자체가 없기 때문에 옷을 입어보는 게 아예 불가능해요. 두 번째, 지하상가에서 계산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사고 싶은 옷이 있다면 그 옷을 바로 계산대에 가져가는 것은 아니에요. 직원분께 이 옷을 사고 싶다고 말하면 계산대에서 옷을 바로 가져다 주신답니다. 이때 별표! 바로 새 옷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옷에 불량이 없는지 한 번씩은 확인해 주는 게 좋아요. 고터 지하상가 특성상 환불과 교환이 불가한 확률도 있기 때문이에요. 옷을 펼쳐서 내가 산 옷이 맞는지, 박음질은 꼼꼼히 되어 있는지 한 번씩은 확인하면 성공 확률이 높아지겠죠? 이렇게 확인을 한 후에 현금으로 계산을 하면 됩니다. 고터에서는 대부분의 계산이 현금으로 이루어지는데요. 계좌이체와 카드가 되는 곳도 있지만 카드는 부가세가 붙기도 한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고터 지하상가에는 대부분의 계산이 현금으로 이루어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럴 때 알려드릴 팁은 바로 고터 지하상가 내에 있는 ATM기 위치예요. 고터 지하상가 내 에이티엠기는 총 여섯 곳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중앙광장 쪽 두 대와 구, 십 번 출구, 십사 번 출구, 육 번과 삼 번 출구 쪽에 위치해 있어요. 마지막으로 금강산도 식후경처럼 고터도 식후경! 쇼핑하러 이곳저곳 돌아다니다 보면 배가 저절로 고파오는데요. 미자 언니가 부담스럽지 않게 먹을 수 있는 음식점 몇 개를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고터 양사이드에 음식점이 위치하고 있어요. 먼저 십사, 십육 번 출구 쪽 식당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나의 사랑 너의 사랑은 조떡입니다. 매운 떡볶이 삼천 원, 찹쌀 순대 삼천오백 원, 튀김 삼천오백 원으로 저렴하게 식사를 해결할 수 있어요. 또한 명인만두에서 다양한 분식을 홍짜장에서 짜장면과 짬뽕을 드실 수도 있어요. 주씨와 백다방으로 디저트도 해결 가능. 반대편 식당가도 한번 살펴봅시다. 십사, 십육 번 출구 쪽에는 조떡이 있다면 일, 사 번 출구 쪽에는 청년 떡볶이가 있어요. 청년 떡볶이의 특징은 나홀로 세트도 있었다는 점. 혼자라도 외롭지 않아요. 그리고 김선생도 같이 있었어요. 여기도 백다방과 어 그레이트 카페 등 저렴한 가격으로 즐길 수 있는 카페가 많았답니다. 마지막으로 미자 언니가 전해주는 초특급 꿀팁! 지하철 말고도 고터 지하상가에도 물품 보관함이 있어요. 쇼핑하다가 무거우면 여기 물품 보관함에 맡기면 더욱더 편리하겠죠? 바로 일 번 출구 쪽에 있답니다. 또 바로 옷을 갈아입고 싶다면 고터 지하상가 화장실을 이용해보세요. 대부분 분들이 화장실에서 옷을 갈아입고 바로 가시더라고요. 고터 화장실은 진짜 곳곳에 있으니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가 서울 고속터미널 꿀팁이었는데요. 가는 법부터 구매 방법, 그리고 추천 가게까지 잘 전달이 되었는지 모르겠어요. 이외에 뷰티, 생활 꿀팁 종류에서 나 이거 진짜 궁금해요, 이런 영상도 만들어주세요 하시는 거 있으면 적극 반영해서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희 미자티비의 친구분들한테도 많이 많이 홍보해주세요. 그러면 미자 언니가 더 힘이 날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럼 안녕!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